까꿍.
비비.
까꿍.
비비.
수아 코 어디 있어요?
비비.
코. 귀 어디 있어요? 귀. 귀. 코끼리는 뿌뿌.
부부.
코끼리 뿌뿌. 토끼는?
부부.
아니, 토끼는 깡총깡총. 깡- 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. 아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어, 선우 조심. 그 다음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구나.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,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. 사자로 변신했어? 공룡으로 변신! 아빠는 어딨어? 할아버지 해봐. 할아버지. 그 다음에 참새는.